스키장이 여름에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수영장 반대로 겨울이 안 되겠죠.
네.
각 업종마다 비수기는 분명 존재합니다. 학교 앞에 분식집을 가도 방학 때는 분식 아줌마가 문을 안 열 거예요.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차라리 성수기 때 왕창 벌으세요.
뭐든지.
당근마켓, 네이버, 숨고든 다 하려고 해요. 근데 그거는 부가적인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매달리면 안 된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저질러 보고 실패를 한다고 해서 거기에서도 얻는 교훈이라는 내 경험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해보는 걸 저는 선호합니다.
아.
아무래도 물러설 곳이 없었으니까요. 절박했으니까요.
사장님, 그러면 거의 공통 질문 같은데 우리 방충망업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사장님이 느끼는 그 장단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장점은 일단 진입장벽이 기술직 치고는 조금 낮은 편이에요.
낮다. 네.
네, 수익은 일하는 시간 대비해 정말 괜찮은 편입니다.
네.
하지만 단점, 일정하지가 않죠. 일단은 예, 직장인이 창업을 처음 하면 당황할 게 일주일 내도록 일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일 위.
이 주가 내도록 없는 경우도 있고 한 달이 통으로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시기도 시기겠지만 본인이 마케팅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게 됐을 때 단점이라 하면 아무래도 모든 사업체가 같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겨울이 다가오잖아요. 제일 생각나시는 게 뭘까요? 잘 되는 업종. 저는 스키장이라 생각해요.
음, 그쵸.
근데 스키장이 여름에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수영장 반대로 겨울이 안 되겠죠.
네.
각 업종마다 비수기는 분명 존재합니다. 근데 그거를 내가 뚫어낸다면 되게 좋겠죠. 근데 그걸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학교 앞에 분식집을 가도 방학 때는 분식 아줌마가 문을 안 열 거예요.
그쵸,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차라리 성수기 때 왕창 벌으세요. 왕창 버셔서 비수기를 준비를 하세요. 저는 그게 정답이 아닐까요? 비수기를 뚫어내면 뭐 어떡하겠어요. 지나가는 사람을 꼭 방충망 해달라고 애원할 수도 없는 거고, 창문을 안 여는데, 사실 이번 팔월에 장마도 있었지만 정말 방충망이 이 일이 안 들어온 이유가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을 틀면서 사람들이 창문을 안 열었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겨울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추워 죽겠는데 누가 창문을 열어놔요.
그쵸.
그러니까 방충망은 당연히 보일 리가 없고 신경도 안 쓰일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일이 아예 없진 않아요. 그 사이에서 분명 찾는 사람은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그럼 거기서 살아남아야죠.
그 살아남을 수 있는 거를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죠.
일부의 사장님들은 뭐 집수리 쪽으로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기타 여러 가지 겨울에 할 수 있는 기술을 접목해서 겨울을 나시는 분도 있, 있지만 사장님께서는 일단은 방충망 가지고 올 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운이 이번에도 되게 좋아서 신축 아파트 공동구매 현장을 맡게 됐습니다.
음, 어,
계약 건수는 오십 건이 넘고요. 블랙스텐이랑 모노필라멘트 해가지고 이렇게 오십 건이 넘었는데 모르죠. 후발이 또 붙어서 조금 더 할 수도 있고, 다행히 후기를 단톡에다가 좀 좋게 적어주셔서 손님들이 더더욱 이렇게 거래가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요?
음,
뭐 공동구매, 이것도 운이 있어야 되고 인맥이 있어야겠지만 공동구매 현장을 뚫어보는 것도 능력이란 능력이고요.
그쵸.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저도 그 온라인에서 뭔가 새로운 소비자들을 찾는 활동들을 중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고 그렇게 저도 많이 하려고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사장님처럼 현장에서 정말로 답들을 찾아가는 그런 활동들도 분명히 필요가 하고 그 다음에 그게 정말로 그 답이 되는 경우라고 저는 지금 생각이 들어요.
네.
딱 그래서 이 인터뷰를 계기로 제가 해야 될 것들이 또 하나 지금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앞으로 저도 해봐야 될 것들이, 이 방충망 한 기간이 엄청 길진 않다 보니까 제가 했던 것들만 계속 쭉 해왔는데 안 해봤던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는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니, 도전할 수 있게 생각이 드는 되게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항상 뭘 저질러 놓고 수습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요.
네.
흔히 얘기하는 뭐 노빠꾸라고 하죠.
음.
질러요 그냥. 사실 어, 업자들끼리 가격 갖고 경쟁하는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가격으로 만약에 여기서 좀 할인을 했다 그러면 그냥, 그냥 경쟁할 수 있구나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한 번씩 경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쵸, 그쵸.
대장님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러면 저는 다 같이 죽자는 마인드거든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마진을 포기를 합니다. 포기를 하고 그 사람을 그냥 맞춰갑니다. 그런 식으로 뭐 전투적인 마케팅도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여러 마케팅이 있겠지만 대장님처럼 다양한 채널에 나오셔서 네이버 플레이스든 유튜브든 뭐 이런 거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는데, 대장님이랑 저랑 섞이면 아마 최고가 나오지 않을까요?
어, 너무, 네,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내년에 현장 영업 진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지금도 잘하시고 계시잖아요.
아, 제가 실제로 영업직에서 한 육 년 이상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현장 영업 잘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냥 말 한마디 붙이는 게 너무 쉽지 않거든요.
<laughs> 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항상 그 순간순간마다 용기 내서 말을 붙이고 고객 대화를 이끌어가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그 일련의 과정들이 되게 쉽지 않은데 다시 한번 가다듬어서 프로세스를 만들어가지고 저만의 노하우를 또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 주력으로 하는 마케팅 채널이나 플랫폼은 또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음, 저는 주력이라 생각은 안 하고요.
네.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든지 다 합니다.
뭐든지.
당근마켓이든 네이버든 숨고든 다 하려고 해요.
네.
근데 그거는 부가적인 거예요. 부가적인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매달리면 안 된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은 사례를 좀 표현을 하자면, 숨고만 하루 종일 붙잡고 맨날 십만 원씩 충전해가지고 견적만 보내가지고 견적이 당첨이 안 되면, 고객이 select을 안 하면 사실 이천구백 원 가까이 하는 걸로 아는데 이천삼백 원인가?
그쵸. 요즘 좀 올랐다고.
네, 이천삼백 원인가 그렇게 하는데 당연히 기분 안 좋잖아요.
네. 그쵸.
그렇지만 그것만 매달고 있으니까 저는 기분이 안 좋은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방충망에 이를 물 수 있는 거는 현장 영업 제일 좋고요. 저는 밥을 먹으러 가도 오늘은 이제 대장님이랑 인터뷰한다고 옷을 이렇게 입고 왔지만 항상 제 번호가 적히고 마루방충망이라는 조끼를 입고 갑니다. 어떤 경우가 발생되냐면 식당에도 방충망이 있거든요.
그쵸.
갑자기 뭐 이모님 나오셔서 아이고 삼촌 방충망 하네 이러면서 여기 좀 해달라 하고 밥을 공짜로 먹고 오히려 저는 돈을 받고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 좋죠. 근데 플랫폼에 너무 의지를 하게 되면 방충망으로 저는 성공을 못할 거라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주력 플랫폼이 뭐냐에 대한 대답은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거 다 합니다.
네. 내가 할 수 있는 채널은 전부 다 한다.
네.
전부 다 한다고 하셨는데 솔직히 저희가 시간이 엄청 막 남지가 않잖아요.
네.
일을 하다 보면.
맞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 분배도 어떻게 하시는지.
채널 같은 경우는 사실 따로 그렇게 관리는 안 합니다. 숨고 같은 경우 견적 오면 보내고, 네이버 블로그 같은 경우에 방충망 업을 하면서 블로그를 시작했지만 제가 몇 개 써봤는데 제 거는 반응이 없어요.
음.
그러면 수소문을 해야죠. 또 거기서 구미에서 제일 유명한 인플루언서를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서 후원을 해드리는 거죠. 그리고 포스팅 좀 해달라. 제가 들어가야 될 내용을 알려드리면서.
얘기를 들으면 사장님은 정말 실행력이 너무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저한테 연락 주신 것도 그렇고 내가 도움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한테 찾아가는 거 무조건 해달라는 게 아니고 서로 주고받고 할 수 있는 제안을 통해서 새로운 마케팅 채널을 계속 늘려가는 것 자체가 정말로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장점이자 단점이죠.
지금까지는 장점이었으니까 혹시라도 스스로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보완만 하면 되니까.
네. 네. 아, 그렇죠. 요즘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네네. 실행력이 진짜 미친놈 같은데요.
네.
제 입에서 미친놈이라는 그러니까 표현이 나오면 제 스스로는 극찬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음,
네네네네. 아까도 말씀드린 똑같고 그냥 안 잽니다. 뭐 머릿속에 떠오르면 될까 안 될까 생각할 시간에 가요. 그래서 제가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에 제가 좋아하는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
네.
승자는 직진만 하고 패자는 가냐 마냐 망설이는 시간이 좌지우지된다. 그 문구가 정확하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내용이었어요.
어.
그래서 그 말을 되게 감명 깊게 받고 그 뒤로는 그냥 저는 생각을 잘 안 해요. 생각이 없다는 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 게 있으면 그냥 몸으로 행동을 먼저 하는 스타일이죠.
아, 그쵸, 그쵸. 음, 비슷한 결일지 모르겠지만 하고 나서 하는 후회보다 그 일을 안 했을 때 그 이후에 하는 후회가 제일 안 좋은 후회라고 하더라고요. 어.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저질러 보고 실패를 한다고 해서 거기에서도 얻는 교훈이라는 내 경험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해보는 걸 저는 선호합니다.
아, 네.
뭐 누구에게 강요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무래도 물러설 곳이 없었으니까, 절박했었으니까 그런 실행력이 나오는 것 같고 그게 습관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도전을 하시면 절박함과 같이 주머니에 넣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사장님이 아까 십이 년 동안 디제이를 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음악도 좋아하실 것 같고 그런데 실제로 일하실 때도 이어폰을 끼거나 헤드셋을 끼거나 노래를 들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일을 하시나요?
아니요. 마루방충망을 쳐보면 제가 시공하고 있는 사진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제 귀에는 아무것도 안 꼽혀 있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현장 영업이랬잖아요.
네.
손님이 지나가다 뭘 끼고 있으면 물어보고 싶을까요? 반대로 모자를 쓰고 있어요. 벗고 있는 것보다 다가가기 힘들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거, 서비스직.
네.
서비스직의 기본이 뭐예요? 깔끔한 거.
그쵸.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유니폼 같은 경우도 정말 깔끔한 거, 멋 안 내고 그냥 손님 입장에서는 저희가 만만해야 돼요. 그거를 제일 신경 쓰다 보니까 이어폰을 낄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냐면 이제 고객님께서 궁금하신 걸 물어봤을 때 제가 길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은 바빠요. 그때만 잠깐 이어폰을 끼고 말씀을 드리고 이어폰을 다시 빼놓죠. 그걸 노래를 들으면서 막 리듬을 타고 방충망을 밀고 그러진 않고요. 일할 때는 정말 집중력 있게 하되 지나가시는 잠재적인 고객님이죠. 거기 아파트 주민들이 어떤 식으로 시선을 보시는지도 한번 체크해보고요. 근데 아무래도 제가 방충망 업자 중에는 조금 젊은 편이니까 어른분들이 되게 좋아하세요. 젊은 친구가 기술 배워서 열심히 한다. 정말 좋게 봐주시는 것도 있고요. 네.
저도 이어폰을 안 끼고, 어, 요거는 피피엘 아니고요. 실제로 많이 물어보셔서 제가 보여드리는데, 어, 샥즈라는 브랜드의 골전도 이어폰인데 이걸 끼는 이유가 노래를 들으면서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전화가 오고 지나가시는 고객님들이 물어볼 땐 당연히 제가 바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도 얘는 고객님들이 이어폰을 안 보시거든요.
음. 음. 어.
아, 고객님과의 소통을 위해서 이렇게 골전도 귀를 막지 않는 걸로 해서 항상 요 아이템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대장님 영상 초기 때부터 이거 차고 나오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맞아요. 제가 쓰고 있는 전자제품 중에서 아마도 제 방충망 사업에 가장 큰 도움이 돼요. 물론 핸드폰이 첫 번째 있지만 두 번째로는 볼전도 이어폰이 가장,
그렇죠. 가격대는 혹시 밝혀주실 수 있나요?
요거 그냥 검색해보면 나올 건데 한 이십이, 삼만 원 정도 되는데 요거는 저희 아내가 청소할 때부터 돈 많이 벌어오라고 <laughs> 선물해줬던 이어폰입니다.
촬영 그만하시죠. 집에 가야겠어.
방충망 하면서 삶의 변화가 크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 뭐 대표적으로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일단은 어딜 가서든 기가 안 죽습니다. 제가 싫은 건 싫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저는 사실 분위기에 되게 휩쓸리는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술을 친구랑 한잔 먹는다? 지금 아침까지 먹을 때도 있고요. 방충망 하기 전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밤생활을 오래 해놓으니까 그런 게 익숙하죠.
네.
방충망을 하고 나서는 술을 먹어도 절제를 조금 하게 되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뭐 계산적인 부분에서도 만약에 대장님이랑 저랑 친구면 일 차 너가 샀으니까 이 차 내가 살게, 이게 아니라 일, 이 차 정도 오늘 하루 그냥 내가 다 살게, 이 말이 짱구를 굴리고 뭐 계산을 하고 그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나옵니다. 말이. 내가 정말 고마운 사람한테 큰 선물도 해줄 수 있고, 저는 올해 비행기를 처음 타봤거든요.
음,
해외여행을 처음 가봤어요. 그게 우리 팔월달에 일이 없을 텐데 어머니랑 이렇게 다 같이 해외를 갔다 왔죠.
음,
네.
저랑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그때 사실 갔을 때 스트레스 많이 받았는데 돌이켜놓고 생각해보면 정말 저희 어머니가 방충망을 한 일 년 동안 너무 행복해 하셨어요. 그게 제 삶의 가장 큰 변화가 온 거고요.
음, 네.
장난으로 이사장, 이사장 이러면 어머니가 부르시는데 저도 들을 때마다 뭐 좀 찡한 것도 있고 기쁜 마음도 있고, 그게 정말 큰 삶의 변화가 일어난, 저희 가족에 대한 변화.
아, 진짜 지금 이 내용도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제가 방충망을 하면서 돈을 버는 이유 플러스 돈을 벌어서 좋은 이유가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들한테 내가 맛있는 거 같이 먹을 수 있고, 이번에 호주를 어머니랑 갔다 왔거든요.
음.
음.
와, 캥거루 보셨나요?
캥거루 봤죠. 근데 이 호주가 어머님이 뭐 한 십 년씩 그 이전부터 가고 싶어 했던 거를 이제 어머님 칠십 거의 다 돼서야 제가 모시고 갈 수 있게 됐는데, 저도 그 제 삶에 가장 큰 변화가 있는 것 같고.
저는 반대로 생각하는 게 대장님 방충망 안 하시고 다른 사업을 하셨어도 충분히 성공하셨을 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혹시 몰라요, 대장님이 방충망 말고 다른 직종으로 거기 휴먼스토리 그런 데 나오셨으면 저 그거 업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다른 거 생각이 안 듭니다. <laughs> 방충망이 넌 너무 좋기 때문에.
업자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갑니다.
방충망을 비롯한 기술 창업 예정인 또는 후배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네, 제가 뭐 장인이다, 오래됐다 그건 아니지만 일 년을 해본 경험이 부족할 수도 있지만 주제 넘게 한마디만 조금 해보자면 누구나 할 수 있고, 근데 다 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냥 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사실 이십 대 초반에서 이십 대 후반까지 동안 누군가에게 에이전시 소속이든 디제이를 하면서 남에게 내 가격표를 맡겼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개념을 조금만 더 빨리 깨달았으면 제 인생이 더 많이 않았을까 생각하는 게, 내 가격표를 남에게 맡기지 말라고요. 저도 월급쟁이 생활을 십 년 넘게 했죠. 그래서 사업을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일 년을 해보니까 남자로 태어나서 사업 한번 해봐야 돼. 그게 왜 그런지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사실 벌어들이는 액수 자체가 내가 정말 좋은 미래를 꿈꿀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좋은 긍정적인 효과로 제 삶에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음, 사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물론 개인 사업으로 하는 거의 장단점, 그리고 직장인만의 장단점, 가격표를 내가 정하는 거예요.
네.
그거의 핵심은 누군가한테 관철시키거나 인정받으려면 본인 스스로가 브랜딩이 잘 되어 있어야 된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께서도 브랜딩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나의 가치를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또는 어떻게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사장님의 스토리와 인사이트를 많이 오픈해 주셨잖아요.
네.
이렇게 인터뷰 이제 하면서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제 인생에서 정말 방향성을 못 찾고 있었을 때 그 화면에서만 보던 그 방충망 대장님을 실제로 오늘 이렇게 뵙고 얘기도 나눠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싱숭생숭해요.
네.
어찌 보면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업자지만 대장님께서 제가 전화를 했을 때 인터뷰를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고, 그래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대장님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화면에서 보던 거랑 실물로 보니까 조금 다른 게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화면에서는 사실 진짜 마르셨다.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그렇게 마르시진 않으셨어요.
아마도 오늘 사복을 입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까지 좀 건방져 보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런 인터뷰 내용들이 제가 뭘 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의 생각을 거르지 않고 얘기를 해드린 거고요. 그 이런 생각을 하기까지 만들어준 사람이 여러 명 있지만 그 중에 방충망 대장님도 계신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오늘 인터뷰는 저한테 너무 뜻깊은 자리였고요.
네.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신 것처럼 제 스토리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유튜브로 이 방충망을 배웠거든요. 그 유튜브 안에 있는 선생님들한테 제가 이번에 연락을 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이 수학이 넘어 저한테 도움을 주셨는지 안 주셨는지 그 선생님들은 모르셨겠지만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저한테 또 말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몸 건강히 일을 할 수 있게 뭐 태어나게 해주신 어머님, 그리고 이 방충망 업이라는 거를 저를 처음 추천해준 그 당시 여자친구, 저보다 누나긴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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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 여자친구입니다.
아, 그 당시 여자친구인가요?
그 뒤로는 여자친구 없어가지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laughs> 항상 물심양면으로 제 걱정해주시면서 서포트 해주시는 저희 원장님, 그리고 여기 옆에 계신 방충망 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 감사함을 알아야 저는 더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대장님도 유튜브를 보면서 뭐 전화를 하셨던 그 분들한테 감사함을 아시니까 아마 더 크게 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럼요. 네.
저희 더 높은 곳에서 내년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그때는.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방충망대장 화이팅!
마루방충망 화이팅!